안녕하세요, 블랙스완입니다. 자, 미국 증시가 반등을 보이다가 또다시 힘이 빠지는 모습인데요. S&P500 지수는 0.07% 하락했고 나스닥 지수도 0.03% 떨어지면서 여전히 힘을 쓰지 못했습니다. S&P500 지수는 하락장의 기준이 되는 전고점 대비 마이너스 20%를 여전히 유지하고 있죠. 현재 마이너스 20.38%를 보이고 있는데요. 얼마 전 23% 넘게 하락을 하다가 잠시 20% 위로 올라서기도 했는데 여전히 이 조정 국면을 면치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나마 더 크게 빠지지 않고 있는 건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전문가들의 여러 가지 의견이 있겠지만 하반기에는 반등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어제 미국의 올해 1분기 GDP 증가율이 발표가 됐는데 좋지 못했죠. 증시에 영향을 준 것 같고요. 요즘처럼 민감한 시장에서는 이런 경제지표 하나하나가 바로바로 증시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변동성이 크다는 말이겠죠. 어쨌든 어제 발표된 미국의 GDP 증가율은 마이너스 1.6%로 최종 집계가 됐습니다. 미 상무부는 자국의 경제 성장률을 속보치, 잠정치, 확정치로 나눠서 세 차례 정도 발표를 하는데요. 어제 발표된 수치는 확정치로 잠정치였던 마이너스 1.5%보다도 0.1%포인트 더 낮아지면서 미국의 경제가 이 마이너스 성장폭을 키워가고 있다는 그런 우려를 낳기에 충분했습니다. 자, 미국의 경제가 역성장을 한 건 지난 코로나 팬데믹이 시작될 무렵이죠. 2020년 1, 2분기 이후에 처음이라고 하는데요. 자, 최근에 연준의 이 공격적인 금리 인상에 따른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들이 많았는데 그것이 현실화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걱정과 공포에 시장도 반응을 보인 것 같습니다. 정말 경기 침체의 전조 증상이라고 한다면 상황은 정말 심각할 것 같고요. 그렇게 된다면 당분간 주식시장에서 웃을 일은 없을 것 같아서 저도 걱정이 크지만 아직까지는 너무 걱정할 단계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연준의 강력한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확실히 꺾였다는 신호만 읽혀진다면, 그리고 2분기 부진이 예상되는 기업들의 실적이 3분기부터는 회복이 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반영이 된다면 하반기에는 증시 반등을 기대해봐도 좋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지금 상황에서는 낙관도 그렇다고 비관도 할 수 없는 정말로 이 변동성과 불확실성이 커져가는 그런 시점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실물 경제의 70%를 차지하는 개인 소비 지출은 1.8% 는 것으로 집계가 됐고, 기업의 투자도 5% 증가를 했고, 기저 수요를 측정하는 지표인 이 국내 구매자 최종 판매는 3% 증가를 했다고 하니까 아직까지 너무 걱정할 단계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역시 2분기 중국의 봉쇄 조치로 인한 여파가 미국을 비롯한 전 세계 경제에도 큰 영향을 끼친 것 같고요. 자, 중국의 봉쇄 조치가 완화되면서 중국의 경기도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하반기 이 전 세계 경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중국의 6월 이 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수인 PMI 지수가 발표가 됐는데 50.1을 기록하면서 전달에 49.6보다 0.6포인트 상승을 했죠. 예상치였던 50.5보다는 낮게 나왔는데요. 그래도 이 기준선이 되는 50 위에 있으면 경기 확장 국면, 그리고 반대로 50 아래에 있으면 경기 위축 국면에 있다고 보고 있죠. 자, 그런 관점에서 보면 이번 중국의 PMI 지수는 넉 달 만에 다시 경기 확장 국면으로 돌아선 거고요. 봉쇄 조치의 완화와 이 해제가 중국 경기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세계의 공장인 이 중국의 성장이 곧 전 세계 경기 회복과도 연결되기 때문에 좋은 소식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최근에 이 중국의 증시만 빠르게 이 반등을 한 것도 이런 점들이 반영이 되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자, 소비도 함께 살아나면서 이 하반기 증시 상승을 이끌어줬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중국의 하반기 이 강력한 부양책도 있으니까 중국 시장에 대한 투자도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어제 파월 연준 의장은 유럽중앙은행 포럼에 참석을 했는데 또 몇 가지 발언들이 있었죠. 최근 몇 달 동안 물가 관리가 더 힘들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미 연준이 견고한 노동시장을 유지하면서 인플레이션을 2%로 낮출 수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자, 연준에서 계속 자신감을 가지고 내세웠던 정책 기조인데요. 하지만 이미 연준은 시장의 신뢰를 잃은 지 오래됐죠. 자신감은 높이 살만한데 실상은 그렇지가 않기 때문에 걱정이 크고요. 경기 침체를 생각하지 않고 우선은 이 인플레이션을 잡는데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로 해석이 되는데, 자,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는 역시 금리 인상이 단행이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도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자, 어찌됐건 당장 눈앞에 보이는 이 높은 물가를 잡는 게 가장 최우선 과제임에는 틀림이 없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 파생되어질 악재들은 또 연준이 잘 해결해 나가기를 바랄 뿐입니다. 자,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미국의 경기 침체와 금리 인상 그리고 여러 가지 경제 지표들을 꼼꼼히 살피면서 투자해야 하는 이유는 미국의 경제가 바로 이 세계의 경제이기 때문이죠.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엔 이 외국인의 비중이 상당히 높고요. 자, 미국 경제가 정말로 침체하게 된다면 가뜩이나 위축되어 있는 시장이 더 쪼그라들 수밖에 없겠죠. 자, 외국인의 자본이 다 빠져나가게 될 거고요. 국내 증시는 그야말로 폭탄을 맞게 될지도 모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경제가 상당히 중요하고요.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이 투자 생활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원달러 환율인데요. 1303.5원을 찍으면서 1300원대를 돌파했다가 잠시 주춤했었죠. 하지만 다시 이 1300원대를 향해서 오르고 있습니다. 1298원까지 다시 올라섰는데요. 원화 약세는 주식시장에 좋지가 못합니다. 외국인의 돈이 이 주식시장에서 자꾸 빠져나가는 계기가 되죠. 자, 원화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말이기도 하고 안전자산인 달러로 이 돈이 몰리고 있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자, 미국의 긴축 정책도 한몫을 하고 있죠. 이것만 봐도 미국이 전 세계 경기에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큰지를 새삼 느낄 수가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찌 보면 가장 안전한 그리고 가장 안정적인 우상향을 하고 있는 이 미국의 S&P 500과 나스닥 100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와 같은 이 지수 추종 ETF에 투자를 하는 것이 중요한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비록 지금은 고점 대비 많이 빠져 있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우리나라보다 견고한 흐름이죠. 자, 무엇보다 지수의 상승과 이 하락을 주도하는 주체이기 때문에 더 안전하고요. 우리나라는 이 미국의 눈치를 봐야 하고 미국의 경제 흐름에 따라 주가와 지수가 좌지우지되는 경향이 크기 때문에 주체적이다라고 보기는 어렵죠. 자, 어쨌든 이 미국이 지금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과거에도 그래왔듯이 또 잘 이겨내고 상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위기가 곧 기회가 될 수가 있고 공포에 주식을 담을 수 있는 사람이 결국엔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미국의 10년물 국채금리가 3.483까지 최고점을 찍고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어느새 3% 초반까지 내려왔습니다. 자, 이런 추세라면 3% 아래까지 떨어질지도 모르겠는데요. 자, 미연준의 금리 인상, 특히 이번 달에는 자이언트 스텝을 단행했었죠. 한 번에 0.75% 인상을 했는데, 자, 그로 인해서 미국의 국채금리 또한 많이 올랐었습니다. 당연히 주가는 반대로 하락할 수밖에 없었겠죠. 특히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가 영향을 많이 받았고 나스닥에 상장된 기업들의 주가가 상당히 많이 빠졌죠. 자, 미래 성장성의 가치를 이 주가에 반영하는, 선반영하는 거죠. 그런 특성 때문인데 금리가 인상될수록 이들 기업들의 타격은 더 클 수밖에 없습니다. 테슬라와 엔비디아만 봐도 알 수가 있죠. 정말 큰 폭으로 하락 중에 있고요. 결국엔 이 금리 인상과 대차 대조표 축소 등 양적 긴축이 끝이 나야 다시 한번 이 반등을 모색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결국엔 실적이고요. 금리 인상이 단행되면 소비자들의 소비 심리도 위축이 될 수밖에 없고 기업들의 실적 부진으로 이어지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금리 조정이 정말 중요한 거고요. 좀 더 거시적인 안목을 가지고 조심스럽게 접근을 했으면 합니다.
자, 어쨌든 그렇게 올랐던 10년물 국채금리도 경기 침체 우려에 다소 하락하는 모습이고요. 경기가 침체되면 소비가 줄어들게 되고 은행에 돈을 빌리는 것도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자, 금리가 떨어지고 있는 이유이고, 자, 이런 여러 가지 경제 지표들과 상황들 그리고 정책들이 맞물리면서 세계는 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복잡하죠. 어렵고 말이죠. 자, 우리 같은 개인이 이런저런 모든 상황들을 다 확인하고 분석하면서 투자를 할 수는 없겠지만 지금의 주가는 왜 이렇게 빠지는지 그리고 언제쯤 반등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 최소한의 이해는 해야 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저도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요즘 장이 어려운데 모두 힘내시고 긴 호흡으로 시장을 바라보면서 좀 더 느긋한 마음으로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